6월 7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이고요. 오늘 같은 경우 제가 방송한 지 1주년 되는 정말 뜻깊은 날입니다. 그러니까 생일 축하한다는 마음 담아서 뒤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거두절미하고 본론으로 가서 그야말로 뉴욕타임즈 대서특필이 나왔고 미국과 중국에서 해당 밈코인 관련돼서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발급하면서 오늘 새벽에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이란 거죠. 중국에서 그야말로 밀어주고 있는 코인이에요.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본격적으로 세력이 입성과 함께 폭등이 나올 거고, 제가 알려드린 1차 목표가에 맞게 여러분들 단타로 매도하고 나오시면 오늘 30에서 많게는 120% 가까운 수익 볼 수 있다는 거죠. 반드시 오늘 새벽에 잠이 오셔도 요 코인 집중하셔야 됩니다. 오늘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대규모 코인이 해당 지갑으로 이동되는 것 또한 확인됐고, 대략 비트코인 3조 규모의 자금이 해당 코인으로 지금 흘러 들어가고 있는 게 실시간으로 확인이 됐다라는 거죠. 이렇게 홍콩 증권 당국 같은 경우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를 신청하고 뉴욕 증권 거래소 역시 예외적으로 현물 ETF를 승인하면서 그야말로 해당 코인을 밀어주기로 확정이 났죠. 그러니까 새벽에 엄청난 자금과 함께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힘이라고 문자 보내주셨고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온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바로바로 답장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습니다. 해당 코인의 차트만 봐도 여러분들 이렇게 고점 대비 반감기로 인해서 폭락 한번 나와주고 저점 다지기가 끝나고 조만간에 중국과 미국 세력과 입성과 함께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차트 나와주고 있죠. 지금 상황에서 못해도 4월 10일 반감기 이전 가격인 4달러 규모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못해도 400% 이상 상승이 나올 거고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120% 이상의 급등이 한번 나와줄 거고 장기적으로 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란 거죠. 자, 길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오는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랑 1차 목표가, 그 다음 몇 시에 상승이 나오는지 궁금하신 분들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해주시면 100% 무료입니다. 자, 참여 방법은 뭐 밤이나 새벽이나 상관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 차트 분석한다고 거의 다 깨있거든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425-3985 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5분 이내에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방구석에서 혼자 매매한다고 절대 돈을 벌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최신 정보 위주로 세력들이 매매하는 코인 위주로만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금방 돈 벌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요 코인 오늘 새벽에 상승 안 나오면 구독 취소하셔도 됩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있게 세력 입성 포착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 코인이라는 거죠.
자, 오늘 새벽 폭등 한번 나올 때 수익 챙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425-3985 번호로 코인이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밤이든 새벽이든 5분 이내에 답장해서 폭등이 나오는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